오늘 저희와 함께 하실 분 바로 만나보셔야겠죠. 전국 부동산 투자를 도와주는 남자 전투남 정현호 전문가 자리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의 시청자님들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가 뭐 비가 도 오기도 하고 뭐 왔다 갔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끈 온도가 오르고 있습니다. 그와 발맞춰서 부동산 이 온도도 조금씩 오르고 있는데요. 이럴 때 우리가 정신 바짝 차려서 기회를 또 찾고 우리가 투자 또 자산 관리에 집중을 하셔서 미래가 더 환해지는 우리 시청자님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알찬 정보 가지고 왔으니까 오늘도 제가 활짝 웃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회를 잘 포착하려면 저희 부동산 콜센터와 함께 해보시면 어떨까 싶은데요. 궁금증은요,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생방송 중에만 연결 가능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이번 주 주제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강의 어떤 내용일까요?
네, 이럴 때 날씨도 왔다 갔다 할 때 좀 정신 못 차릴 때 <laughs> 꼭 주목해야 될 지역에 대해서 오늘 정보를 가지고 왔는데요.
네.
요즘 제가 주목할 지역 시리즈를 가지고 있는데 오늘 이제 끝판왕입니다. 바로 지금 더 주목할 지역, 바로 오늘 용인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저와 함께 오늘 활짝 웃어보시죠.
지금 더 주목해야 될 지역 이제 뭐 평택도 만나봤고요. 이번에 이제 끝판왕이라고 하셨습니다. 바로 경기도 용인이네요. 용인은 최근에 굉장히 대규모 투자가 결정됐다는 소식을 들었던 것 같거든요. 그에 관련된 얘기일까요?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용인 뭐 투자 발표된 걸 모르시는 분들이 없으실 텐데 일단 뭐 일화를 좀 얘기를 좀 하자면 과거 산업의 쌀은 철이었지만 요즘 산업의 쌀은 바로 반도체입니다.
네.
그래서 이 반도체를 휘어잡는 기업이 나라가 미래를 쥐고 흔든다. 그래서 일화를 좀 본다면 미국 전 대통령이 이 삼성 이 투자를 한 평택을 갔을 때 야, 저렇게 큰 건물 뭐냐? 뭐 저리 크냐? 그 What the hell is that이라 그래서 에피소드가 있으면 너무 크다. 뭐냐 도대체 저거 <laughs> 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현재 평택도 투자가 잘 돼서 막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평택보다 물론 규모가, 공장 규모가 2.4배만 되는 200만 평 이상의 반도체 공장 규모가 바로 용인에 투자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용인의 투자가 발표가 되면서 이거는 삼성뿐만 아니라 SK까지 같이 합동 투자거든요. 그래서 둘이 합치면 300조 더하기 120조에서 무려 420조 투자가 한 지역에, 용인이란 지역에 들어가는 부분이 가장 큰 이슈입니다. 그래서 420조 투자가 용인에 투자가 된 배경은 기본적으로 지금 GTX-A에 대한 호재가 2024년 가까운 곳에 있죠. 더불어서 제2경부고속도로라 불리는 서울세종고속도로가 또 2024년에 또 개통 예정이 있고, 더불어서 신분당선, 동백, 뭐 동천 요 타당성 조사와 더불어서 경강선 요 삼동에서 남사로 이루어지는 또 발주 예정적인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기업의 투자가 이루어질 땐 항상 뭐든지 좀 교통이 좋은 곳에 우리 시청자님들이 주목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뭐 삼성이 투자를 발표했다고 해도 뭐 당장 오늘 내일 뭐 당장 거주를 하고 당장 사람들이 바글바글 모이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삼성보다 먼저 투자가 발표된 SK 같은 경우는 2022년에 벌써 착공이 들어가고 2025년에 공장 착공이 들어가서 27년이면 활성화가 됩니다. 그래서 이 활성화가 27년이 되게 되면서 그 전후로 크게 더 후끈 달아오르겠죠. 더불어서 삼성이 연이어서 또 투자가 되다 보니까 2020년대 말 2030년대까지는 용인에 대한 이슈와 호재는 계속 끊이지가 않을 것 같다. 그만큼 밝은 미래가 좀 미루어지는 곳이다 보니까 우리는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야 되는 지역으로 시청자님들이 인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트럼프 전 대통령이 평택 사업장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 그 규모의 2.4배 이상이라는 규모로 투자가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용인이라고 좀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는 잠시 후에 한번 들어보도록 하고요. 저희 세미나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하반기 교통호재 투자 지역을 매주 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시다면 예약 필수라고 하니까 예약 후에
네, 맞아. 우리 용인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용인이 지금 막 뜨겁다, 미래가 밝다라고 조언을 드리는데 크게 이제 용인에서도 투자를 해볼 수 있을 만한 곳, 투자를 하시면 좀 불안감이 좀 있는 곳 해서 총 4군데로 나누시는데 어쨌든 기존에 개발이 되어 있는 기존 개발 지역이 있고요. 개발이 불가능한 곳이 있고 용인은 개발이 가능한 곳이 있고 개발을 억제했던 곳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동안 개발을 억제하거나 아니면 개발은 가능했지만 개발이 안 했던 곳들이 요즘 많이 뜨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개발을 그동안 막거나 억제하거나 개발은 가능했었지만 하지 않았던 곳들에 투자를 하셨던 분들이 상당히 자산 가치가 지금 늘어나면서 밝게 웃으시게 되는 거고요. 개발 불능지 같은 경우는 일반 분들 같은 경우는 함부로 하셨다간 큰일이 나시는다. 그러면서 기존에 도심이 세워져 있는 뭐 신분당선이라든가 분당선이라든가 아니면 GTX 이런 구성역 주변이라든가 기존의 이런 역세권 주변에 있는 부동산들 같은 경우는 거주는 내가 자금이 부족해서 못한다 하더라도 투자적인 개념에선 5억에서 8억 정도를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새롭게 삼성, SK, 도로 이런 철도 호재들이 들어가는, 즉 이런 처인구 지역 부동산 또한도 역시 5억에서 8억 정도는 가능하다. 그래서 시청자님들은 이런 부분을 참고하셔서 내가 하면 안 되는 곳이 있고 해야 될 곳이 있고 미래가 밝은 곳들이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런 호재에 맞춰서 수혜 중인 곳들은 어쨌든 남사읍, 이동읍이라든가 이편한 세상, 뭐 한숲시티, 그리고 동탄, 이신도시, 더불어서 수혜 중인 이런 토지도 있습니다. 처인구 구도심에 있는 중앙, 뭐 역북, 삼가 유림 동부라든가 처인구 남사, 이동 원삼 라인이겠죠. 그러면서 또 주의하셔야 될 건 자칫 잘못해서 뭐 양지, 뭐 모현 백암이라든가 이런 안성 같은 곳들은 또 한편으로 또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되는 부분이어서 일반 분들은 항상 저지르고 나서 얘기하시기보단 저지르기 전에 얘기를 하시고 문의하시면 참 좋습니다. 자, 그러면서 삼성과 SK에 대한 투자가 결국은 용인에 계속 돈들이 오늘도 어제도 내일도 계속 들어가고 있는 추이다 보니까 세계적인 기업들 또한도 역시 이 반도체 L자 라인으로 계속 꾸준히 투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표시를 해드린 이 L자 라인에 우리 시청자님들이 관심을 가지시면 좋겠고요. 이 라인에 좀 벗어나시기보단 이 라인을 기본적으로 머리에 항상 넣으시고 자기 전에도 생각해 보시고 눈 떠도 생각을 해보신다면 그림이 좀 더 구체적으로 그려지면서 와닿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투자 전략을 좀 정리를 해봐 드린다면 결국 살기 좋은 집은 좀 교통 좋은 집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교통이 좋으면 또 마음도 편하고 거주하고 이동하기도 좀 좋지 않습니까? 더불어서 이런 아파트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이렇게 개발이 될 때는 토지에 대한 관심도가 높죠. 그래서 싼 것보다는 좋은 토지를 시청자님들 인지하시고 그린벨트보다는 그린벨트가 아닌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시면서 지인한테 의지를 하셨다가 지인도 지금 먹고 살기 힘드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신경 못 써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인보다는 내가 조금 더 공부를 하거나 내가 조금 더 적극적인 문의를 하거나 이렇게 하시는 게 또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기회는 분명 아, 저 기회예요 라고 오지 않습니다. 결국은 이제 복부인들이 복부인인 이유는 촉이 또 좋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흘려 넘길 수 있는 정보지만 절대 흘려 넘기지 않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얘기해 드린 많은 정보들이 있지만 이제 그 중에서도 내가 기억에 남는 정보 딱 하나 정도는 시청자님들이 얻어가셨으면 좋겠고, 용인의 밝은 미래를 같이 함께 그리시면서 우리 시청자님들도 기회를 잘 잡으실 수 있는 우리 멋진 시청자님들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